엄청 크네. 음, 엄청. 무조건 삼 단으로만 되는 거예요, 지금? 예.
그 긴 다리 이제 길게 하시면 이렇게 이 단으로 그냥 한쪽을 내려가지고 쓰실 수 있어요.
네. 어떻게요? 저.
이쪽을 내려가지고
그러니까 세 개는 무조건 다 펴야 되네요, 이렇게?
다 끼긴 껴야죠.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내려서 한 단을 더 할 때 이렇게 내려서 쓰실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는 안 되고, 세 개구나. 아,
이 단을 쓰시던 이 단을 더 하실 때는 이렇게 내려.
이렇게 되고. 일단, 일단은 세 개를 다 펴야 되네요.
네.
와, 상당히 기네. 와, 엄청 길다. 이때 다리를 올리면, 요거를 저, 요거를 반으로, 어, 어, 길면은, 다리는 어디 있는 거예요?
네. 다리를 올려서 요거를 다리는 아래쪽에 이렇게 껴져 있어요.
아, 껴져 있구나.
네.
어, 음, 괜찮네. 오케이. 네, 접어서.